일상생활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는 친근하고 유익한 과학의 원리. 오늘은 어떤 생활의 발견이 이루어졌을까요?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찬바람이 쌩쌩 부는 겨울. 과학향기 친구들, 혹시 춥다고 집에서만 방콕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렇다면 다들 여기를 주목하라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쉽고 재밌는 과학실험, 바로 이거야!
과학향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리셨죠? 재미있는 과학실험 과학아
놀자입니다.
시작부터 코를 자극하는 이 향긋한 냄새의 정체는 비누?
현기 친구, 이 비누들은 다 뭐예요?
보시다시피 비누인데요. 너무 오래 써서 작아졌어요. 작으니까 거품도 잘 안 나고 손에서도 잘 빠지고.
어우, 그렇겠다.
그래서 새 비누를 꺼냈었는데요. 엄마는 이 작은 비누가 아직 쓸만하다면서 더 쓰라고 하세요.
어머니들은 원래 알뜰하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쓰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 작은 비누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지 고민 중이랍니다.
음, 좋은 방법이 있긴 있는데.
정말요? 뭔데요?
팝콘 알죠? 튀기면 커지는 팝콘처럼 우리 이 비누도 크게 만들어 볼까요?
옥수수 알맹이를 뜨거운 온도에 가열하면 퐁 하는 소리와 함께 튀겨지는 팝콘. 터지면서 원래 크기보다 엄청나게 커지는데, 아니 그런데 비누도 팝콘처럼 크게 만들 수 있다고? 그게 무슨 말이래?
비누가 팝콘처럼 커진다는 게 상상이 안 돼요. 정말 커지는 거 맞아요?
물론이죠. 더 신기한 건요. 이 비누는 일반 비누하고 다르게 부피는 훨씬 커지지만 물에는 동동 뜬다는 겁니다.
게다가 비누가 물에 뜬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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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에이, 가라앉네 뭐.
보통 일반 비누는 이렇게 물에 쉽게 가라앉죠? 하지만 우리가 만들 비누는요, 물에 동동 뜨는 비누를 만들 거예요. 자, 지금부터 깜짝 놀랄 비누의 변신이 시작됩니다. 시작해 볼까요? 지금부터 출발!
지금부터 출발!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과가 놀자에서 잠시 후 마술 같은 실험이 펼쳐진다. 개봉박두!
선생님, 이건 전자레인지네요?
네, 이 전자레인지랑 비누만 있으면 됩니다. 준비물 정말 간단하죠?
전자레인지와 작은 비누 조각들, 그리고 수건.
먼저 수건이나 키친타올 등을 물에 적신 후에 이렇게 펼쳐서 전자레인지 문을 열고 문 안에 펼쳐 넣어줍니다.
고르게 잘 펴서 깔아주고
그리고는 쓸모없게 된 작은 비누 조각들을 그 안에 얹어주세요.
그 위에 비누를 올려준다.
그 다음 전자레인지 뚜껑을 닫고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가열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전자레인지를 작동시켜보는데.
그런데 선생님, 전자레인지는 음식을 조리하는 기구잖아요. 그런데 비누를 넣어도 되나요?
네, 실험을 위해서니까요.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면 괜찮을 거예요.
전자레인지 안에 비누를 넣고 전자레인지를 작동시켰다. 과연 비누는 어떻게 될까?
짠! 다 완성됐네요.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짜자잔!
전자레인지 속에서 비누가 부풀어 올랐다. 이것이 아까 그 비누 조각 맞대?
우와, 선생님! 비누가 팝콘처럼 부풀어 올랐어요.
선생님 말이 맞죠?
그런데 지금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
어, 안 돼요. 지금은 찐득찐득하니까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따 만지세요.
그런데 비누가 어떻게 팝콘처럼 커다랗게 부풀어 오른 거죠?
네, 그건 팝콘과 같은 원리입니다.
전자레인지의 열이 비누 속의 물을 수증기로 만들기 때문인데, 수증기는 물보다 훨씬 부피가 커서 비누를 커다랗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자, 이제 다 말랐지요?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와, 이렇게 보니까 정말 큰 것 같아요.
작았던 비누 조각이 큰 비누로 바뀌었네. 요술 같다, 요술. 여기서 현기의 호기심 발동! 프라이팬에서 더 강한 불로 비누를 가열하면 훨씬 더 커지지 않을까? 좋아, 한번 해보는 거야.
어우, 그건 안 돼요. 비누는 열에 약해서 프라이팬에서는 녹아버립니다. 단단한 옥수수하고는 다릅니다.
그런데 선생님, 궁금한 게 한 가지 더 생겼어요.
그건 새 비누잖아요.
네, 이 쇠비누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훨씬 더 커지지 않을까요? 해보고 싶어요.
글쎄요, 현기 친구 생각만큼 크게 커지지 않아요.
왜요?
그건 말이죠?
쓰던 비누에는 수분이 많이 함유돼 있고 작은 조각이라서 마이크로파가 잘 침투하니까 잘 부풀어 오르는데, 새 비누는 수분이 적은 데다 크기도 커서 마이크로파가 잘 침투하지 못해 부풀지 않는 거지.
아, 그렇구나. 아, 맞다. 선생님, 아까 물에도 뜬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한번 띄워보세요.
새 비누를 물에 넣으면 이렇게 퐁당 가라앉고 마는데, 과연 우리의 팝콘 비누는? 오, 물에 뜨네! 동동 잘 뜬다.
우와, 정말이네요.
부피가 커졌지만 정말 가벼워졌죠?
부푼 비누는 공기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크기에 비해서 무게가 덜 나간다. 그래서 딱딱하고 무거운 다른 비누와 다르게 물에 동동 뜰 수 있는 것이다.
아, 그렇구나.
네, 과학은 이렇게 우연한 발견이나 실수를 통해서도 놀라운 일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발견들도 놓치지 않으려는 관심이 필요합니다.
네, 선생님. 앞으로 눈을 크게 뜨고 주변을 살펴볼게요.
네, 그럼 여기서 실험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제가 마지막 인사할게요. 과학원 의자에서 만든 신기한 팝콘 비누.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비누 팝콘 만들기. 먼저 작은 비누 조각들을 모은다. 전자레인지 바닥에 물에 적신 수건을 깔고 그 위에 비누를 올려놓은 다음 이 분 정도 가열한다. 부풀어 오른 비누가 식으면 꺼내 물에 띄워본다. 실험 후 전자레인지에 남은 비누 거품과 향은 소주 약간으로 닦아내면 깨끗하게 사라진다는 뒷정리 팁까지. 그럼 안녕!